스마일유 강화된 네모 뽁뽁이 노트북 파우치 가방 블랙은 핸디, 숄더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휴대 및 보관이 편리합니다. 수납 사이즈는 40에서 44cm, 17.3인치로 다양한 사이즈의 노트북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랙 계열의 색상을 사용하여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손잡이가 있어 손에 편안하게 매달 수 있습니다. 파우치 종류로 노트북 가방이나 파우치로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현재 45% 할인된 가격으로 21,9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160개의 상품평이 달려있으며 리뷰를 확인해보면 구매자들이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일 더 자세한 상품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보시면 됩니다. 스마일유 강화된 네모 뽁뽁이 노트북 파우치 가방 블랙은 사용감이 굉장히 탁월하며 실용적인 상품입니다. 실버레인 노트북 가방 서류 가방은 15.6인치 노트북을 담을 수 있는 대용량의 가방입니다. 이 상품은 블랙 계열의 단색, 무지 디자인으로 제공됩니다. 190개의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상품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품은 현재 52%를 할인한 가격인 19,910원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가방을 편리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리뷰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대니온 슬림라이트 노트북 가방 LT705은 단색, 무지 패턴으로 손잡이가 있는 핸디, 숄더형 노트북 가방입니다. 이 제품은 34에서 35.6cm, 14인치 크기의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제품은 21% 할인 중이며 할인된 가격은 25,500원입니다. 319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구매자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대니온 슬림라이트 노트북 가방 LT705은 입증된 인기 상품이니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